더 시크릿, 비밀. 론다 번 지음, 김우열 옮김이. 들어가는 말. 일 년 전 모든 일이 힘겨웠다. 나는 일로 녹초가 되었고 아버지가 갑자기 세상을 떠났으며 직장 동료들이나 사랑하는 이들과의 관계도 불편했다. 당시에는 생각도 하지 못했다. 그 힘겨운 절망 속에서 최고의 선물이 나타나리라고는. 그때 나는 위대한 비밀, 삶의 비밀을 어렴풋이 보게 되었다. 내게 비밀을 어렴풋이 알려준 것은 딸아이 헤일리가 준 백 년 된 책이었다. 나는 역사를 추적하며 그 비밀을 탐구하기 시작했다. 그리고는 믿어지지 않는 사실을 발견했다. 플라톤, 셰익스피어, 뉴턴, 위고, 베토벤, 링컨, 에머슨, 에디슨, 아인슈타인. 역사상 가장 위대했던 인물들이 이 비밀을 알고 있었다니. 믿어지지 않았던 나는 이렇게 자문했다. 왜 이 비밀을 모두가 알지는 못하는 거지? 비밀을 세상에 알리고 싶다는 타오르는 열망이 나를 사로잡았고 나는 비밀을 알고 있는 현대인들을 찾기 시작했다. 그러자 한 사람씩 나타났다. 나는 자석이 되어 그들을 끌어당겼다. 내가 탐색을 시작하자 살아있는 비밀의 대가들이 차례로 나타난 것이다. 한 사람을 발견하면 곧 다음 사람으로 이어지며 완벽한 고리가 되었다. 길을 잘못 들어서 다른 데 정신이 쏠리면 거기서 또 새로운 사람을 알게 되었다. 인터넷 검색에서 우연히 엉뚱한 링크를 눌렀다가 중요한 정보를 얻기도 했다. 그렇게 해서 겨우 몇 주 만에 몇 세기 전의 과거까지 추적할 수 있었고 현재 비밀을 실천하고 있는 이들을 찾아냈다. 비밀을 영화로 제작해 세상에 알리겠다는 비전은 내 마음에서 굳어졌고 그 후로 두 달 동안 영화와 텔레비전 제작팀들이 비밀을 배웠다. 모든 팀원이 반드시 비밀을 알아야 했다. 그렇지 않으면 시도하려는 일을 달성할 수 없었을 터였기에.
영화에 관해서 가르쳐줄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지만 우리는 비밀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호주에 있던 나는 일이 잘 풀리리라고 철저히 믿고서 비밀을 가르쳐줄 사람이 많이 있는 미국으로 날아갔다. 그로부터 칠 주 동안 시크릿 팀은 미국 전역에 있는 비밀의 달인을 찾아 백이십 시간 분량을 촬영했다. 발걸음을 디딜 때마다, 숨을 들이쉴 때마다 우리는 비밀을 활용해서 시크릿을 제작했다. 그리고 여덟 달 후에는 시크릿이 세상에 공개되었다. 영화가 세상을 휩쓸자 기적 같은 이야기들이 홍수처럼 쏟아져 들어왔다. 만성 통증, 우울증, 질병에서 나았다는 이야기, 사고가 난 후 처음으로 걸었다는 이야기, 임종 자리에서 일어났다는 소식까지 비밀을 활용해서 상당한 돈을 모았다는 이야기가 수천 건에 달했다. 사람들은 비밀을 활용해서 꿈에 그리던 집과 배우자, 자동차, 직장, 승진 등을 얻었다고 전해왔다. 사업이 며칠 만에 새로운 전환기에 접어들었다고 이야기한 사람도 많았다. 아이들 문제로 힘들어하다가 화목한 가정으로 되돌아갔다는 가슴 따스한 이야기도 있었다. 우리가 받은 이야기들 중 제일 멋진 것은 몇몇 아이들이 비밀을 활용해서 자기가 원하는 일들, 이를테면 성적이나 친구를 끌어당겼다는 소식이었다. 비밀의 자극을 받은 의사들은 환자들에게 그 지식을 알려줬고, 대학과 학교에서는 학생에게, 헬스클럽에서는 고객에게, 온갖 종파의 교회와 명상센터에서는 회중에게 알려줬다. 사람들은 비밀을 이용해 아주 사소한 일에서부터 백억이라는 엄청난 돈에 이르기까지 온갖 것을 끌어당겼다. 이 모든 일이 영화를 찍은 지 불과 몇 달 만에 일어났다. 영화 시크릿을 제작하면서 내가 의도했고 지금도 마찬가지인 것은 수십억 사람이 그 덕분에 기쁨을 느끼는 일이었다. 시크릿 팀은 지금 날마다 그 의도가 실현되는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 전 세계에서 나이와 인종과 국적을 초월한 수천 수만 명이 비밀로 기쁨을 느끼게 되었다며 고맙다는 편지를 보내고 있다. 이것으로 하지 못한 일은 하나도 없다. 당신이 누구든 어디에 있든 비밀은 원하는 걸 얻게 해줄 수 있다.
이 책에는 훌륭한 비밀의 달인이 스물네 명 등장한다. 미국 전역에서 각기 다른 시간에 촬영했는데도 이들이 하는 이야기는 모두 일맥상통한다. 이 책에는 그 달인의 말과 더불어 비밀에서 비롯된 기적 같은 이야기가 담겨 있다. 그리고 내가 발견한 손쉬운 방법, 비결 등도 모두 담아서 당신이 꿈꾸던 삶을 살아가는 데 도움이 되도록 안내했다. 당신은 책 곳곳에서 내가 당신이라는 말을 강조한 것을 발견할 것이다. 그렇게 한 이유는 내가 이 책을 독자인 당신을 위해 만들었다는 사실을 느끼고 알게 되기를 바라기 때문이다. 이 책이 당신 것이라고 느꼈으면 한다. 당신을 위해 만든 책이기에. 책장을 넘겨 비밀을 배우면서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될 수 있고 얻을 수 있고 할 수 있다는 점을 알게 되리라. 자신이 진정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리라. 진실로 웅대한 삶이 자신을 기다린다는 사실을 알게 되리라. 론다 번. 비밀이 드러나다. 비밀은 당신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게 해준다. 행복이든 건강이든 금전이든. 밥 프록터, 철학자, 저술가. 당신은 무엇이든 원하는 대로 되고 하고 얻을 수 있다. 조 바이텔리 박사, 마케팅 전문가, 저술가, 형이상학자. 우리는 선택하는 것은 무엇이든 얻을 수 있다. 그게 얼마나 대단하든 상관없다. 어떤 집에서 살고 싶은가? 백만장자가 되고 싶은가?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가? 더 성공하기를 바라는가? 진정 무엇을 원하는가? 존 아사라프, 기업가, 부창조 전문가. 이것은 인생의 커다란 비밀이다. 존 디마티니 박사, 철학자, 치료사. 과거의 비밀을 알았던 지도자들은 자신의 힘을 지키려 하고 나누려 하지 않았다. 그래서 사람들이 비밀을 알지 못하게 했다. 사람들은 단지 단조로운 일상만 되풀이해야 했다. 비밀이 소수에게만 알려졌기 때문에. 데니스 웨이틀리 박사, 심리학자, 잠재력 트레이너.
역사를 살펴보면 이 비밀을 탐낸 사람도 많았고 이를 세상에 퍼뜨릴 방법을 찾은 사람도 많았다. 나는 수많은 기적을 지켜봤다. 경제적인 기적, 질병이 치유되는 기적, 정신이 치유되는 기적, 관계가 회복되는 기적 등. 마이클 버나드 베기스, 아가페 인터내셔널 영혼센터 설립자. 내 인생의 모든 성공은 비밀을 적용하는 법을 안 덕분이었다. 잭 캔필드, 영혼을 위한 닭고기 수프의 저자. 비밀이란 무엇인가? 당신은 아마 궁금할 것이다. 비밀이 대체 뭔데? 라고 중얼거릴지도 모른다. 이제 내가 비밀을 어떻게 이해하게 되었는지 이야기하겠다. 우리는 모두 무한하고 유일한 힘에 따라 움직인다. 모두 정확히 똑같은 우주 법칙들을 따라간다. 우주에 흐르는 자연 법칙은 매우 정확해서 우리가 우주선을 제작하고 사람을 달에 보내고 우주선이 착륙할 시간을 극히 섬세하게 예측할 때 법칙이 맞지 않으면 어쩌나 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 당신이 어디에 있든 그곳이 인도든 호주든 뉴질랜드든 스톡홀름이든 런던이든 토론토든 몬트리올이든 뉴욕이든 우리는 모두 동일한 힘에 따라 움직인다. 그 힘은 법칙이고 그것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다. 비밀이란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말한다. 당신의 인생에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당신이 끌어당긴 것이다. 당신이 마음에 그린 그림과 생각이 그것들을 끌어당겼다는 뜻이다. 마음에 어떤 생각이 일어나든지 바로 그것이 당신에게 끌려오게 된다. 밥 프로터. 당신이 하는 모든 생각은 실체이며 끌어당기는 힘이다. 프렌티스 멀포드, 천팔백삼십사 년에서 천팔백구십일 년. 세상에 왔던 위대한 스승들은 모두 끌어당김의 법칙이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법칙이라고 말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나 로버트 브라우닝, 윌리엄 블레이크 같은 시인들은 이런 내용을 시에 담아서 표현했다.
루드비히 반 베토벤과 같은 음악가들은 이를 음악으로 표현했다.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같은 예술가들은 그림으로 나타냈고 소크라테스, 플라톤, 랄프 왈도 에머슨, 피타고라스, 프란시스 베이컨 경, 아이작 뉴턴 경, 요한 볼프강 폰 괴테, 빅토르 위고 같은 사상가들은 글과 가르침에 이를 담았다. 이 사람들은 불후의 명성을 얻었고 전설 같은 그들의 삶은 수세기를 이어져 내려왔다. 힌두교, 신비주의, 불교, 유대교, 그리스도교, 이슬람교 같은 종교와 고대 바빌론이나 이집트 같은 문명은 글과 이야기에서 이 법칙을 이야기했다. 예부터 여러 가지 형태로 전해져 온 이 법칙은 시대를 막론하고 수많은 글에서 발견할 수 있다. 기원전 삼천 년경에는 돌에 기록되기도 했다. 어떤 사람은 이 법칙을 탐내어 혼자 간직하려 했고 실제로도 그렇게 했다. 하지만 찾는 사람에게는 늘 길이 열려 있었다. 법칙은 태초부터 존재했다. 언제나 존재했고 앞으로도 존재할 것이다. 우주의 모든 질서와 당신 삶의 매 순간을 결정하고 당신이 경험하는 모든 시시콜콜한 일을 결정하는 요소는 바로 이 법칙이다. 당신이 누구이고 어디에 있든지 끌어당김의 법칙은 삶의 모든 경험을 빚어낸다. 끌어당김의 법칙이 실행되게 하는 존재는 바로 당신이다. 당신은 생각으로 이 법칙을 실행시킨다. 천구백십이 년 찰스 헤넬은 끌어당김의 법칙을 온 우주가 의지하는 가장 위대하고 정확한 법칙이라고 설명했다. 현자들은 늘 이 법칙을 알았다. 당장이라도 고대 바빌로니아인들을 살펴보라. 그들도 이 법칙을 알았다. 물론 몇 명 안 되는 사람들 뿐이었지만. 밥 프록터. 고대 바빌로니아 사람들과 그 엄청난 부에 관해서는 잘 기록되어 있다. 바빌로니아 사람들은 세계 칠 대 불가사의 가운데 하나인 바빌론의 공중정원으로도 유명하다. 우주의 법칙을 이해하고 적용해서 역사상 가장 부유한 종족이 되었던 것이다.
왜 전 세계 인구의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사람들이 전 세계의 돈의 구십육 퍼센트를 벌어들인다고 생각하는가? 당신은 이것이 우연이라고 생각하는가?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이다. 그 사람들은 뭔가 알고 있다. 비밀을 이해하고 있는 것이다. 이제는 당신이 비밀을 만날 시간이다. 밥 프록터. 물질적으로 풍족한 사람들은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비밀을 활용하여 풍족해졌다. 부와 풍요에 관해 생각하고 그와 상반되는 생각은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았다. 그 사람들의 마음을 지배한 생각은 부였다. 그 사람들 마음에는 오직 부뿐이었다. 그 사람들이 이를 인식했든 못했든 바로 그 생각이 그 사람들에게 부를 끌어당긴 것이다. 이것이 바로 끌어당김의 법칙이 적용된 사례다. 비밀과 끌어당김의 법칙이 실제로 적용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를 알려주겠다. 당신은 대단한 부자였던 어떤 사람이 돈을 다 날리고도 다시 단기간에 막대한 부를 축적해낸 경우를 보았을 것이다. 바로 이때 그 당사자가 알든 모르든 그 사람의 마음을 지배하는 생각은 부를 축적하자였다. 애초에 부자가 됐을 때도 바로 그 방법을 썼을 터. 그러고 나서 돈을 잃어버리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마음속에 들어오게 되었고 시간이 흘러 그 두려움이 마음에 가득해졌다. 부를 생각하는 쪽에서 손실을 생각하는 쪽으로 옮겨가서 결국 실제로 잃어버리고 만 것이다. 하지만 다 잃고 나자 더 이상 잃어버린다는 두려움이 없어지게 되었고 다시 부를 생각하는 쪽으로 기울어졌다. 그들은 그렇게 해서 부를 되찾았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든 그 생각에 반응한다. 구독과 좋아요는 서로의 기쁨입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